하수웨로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하수웨로는 인도에서 에티오피아까지127 지역을 다스린 왕으로 당시 그는 수도인 수단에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왕이 든지 3년, 3년째 되는 해에 귀족들과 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어 페르시아와 메대 지방의 군대 지휘관들과 각 지방의 귀족들과 총동들을 모두 초대했습니다. 전 잔치는 1 8 1일이나 계속되었고 그 동안 아수에로 나는 자기 왕궁의 부와 위무과 영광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그 잔치가 끝나자 왕은 3분, 3분의 높은, 높고 낮음을 따지지 않고 수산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초대하여 왕궁 정원을 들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들에는 하얀색과 자주색 귀장이 대리석 기둥에 은고리에 자주빛 근으로 묶여서 걸려있었고, 하얀 대리석과 조개와 보석이 끌린 바닥 위에는 금이자와 은이자가 놓여있었습니다. 왕은 각가지 모양의 금전에 포도주를 담아 아낌없이 대접하고 였고, 손님들에게 마시고 싶은 만큼 마음껏 마시라고 말했으며, 왕궁 관리들에게는 손님이 원하는 대로 포도주를 가져다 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와스디 왕호도 여우수회로 왕의 왕궁에 있는 여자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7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는 아해수회로 왕은 일곱 명의 대신시곧 무만과 바스다와 하르보나와 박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 가르가스에게 와, 와스디 왕후에게 왕후의 관해서 시자 시어 자기 앞에 나오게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왕후가 매우 아름답기 때문에 왕은 왕후를 백성들 백성과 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했습니다. 내시들은 네왕 와스디 왕후에게 가서 왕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왕구는 왕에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왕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 마음속에서 불같은 분노가 일, 일어났습니다. 당시에는 법과 제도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 이견을 묻는 관습이 있었으므로 아수외로 왕은 박사들을 불러 인원을 했습니다. 왕이들 불러서 인원했던 어떤 지혜로운 사람은 가, 가르노스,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시나와 무무강이었습니다. 이들은 페르시아왕 프레시아 프리시아와 메데의 일곱 귀족으로서. 왕으로 직접 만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었으며 나라 안에서 가장 높은 지위를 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내시들이 전에 전한 내 명령을 왔으디 왕국과 따르지 않았으니 이 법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오? 무무관이 왕과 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와스리 왕우는 왕에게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 이 나라의 모든 귀족과 백성에게도 잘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와 베드의 여자들이 왕후가반일를 듣게 되면 아수에로 왕이 명령을 내려 와스디 왕후를 데려오게 했는데 왕후가 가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자기 남편을 없신 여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페르시아와 메대의 기부인들이 왕후가 했던 것과 똑같이 나, 자기 남편을 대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없신 여김과 분노 끝, 부, 분노가 끝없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만 좋으시다면, 언영을 내려서 다시는 와스디 왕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시고, 그것을 페르시아와 메대법으로, 메대법으로 정하여 누구, 정하여 누구도 고치게 못 놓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왕후의 자리는 와스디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영명을 온 나라에 두루 알리신다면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여자들이 다 자기 남편을 존경할 것입니다. 왕과 귀족들을 그의 충고로 옳게 여겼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무무가이 말한대로 각, 지방, 그 각, 각 지방의 백성들에게 그 지방에서 쓰는 말로 편지를 보내요. 각 지방의 백성들에게 그 지방에서 쓰는 말로 편지를 보내어 각 가정을 남편이 다스리게 하고 남편이 쓰는 언어를 가자, 그 가정의 언어로 삼게 했습니다. 이 장에 스도가 왕후가 되다. 그런 일이 있는 뒤, 뒤, 얼마 뒤 아수에로 왕의 분노가 가라앉으면서 와스디와 와스디가 한 일과 자기가 와스디에 관해들인 여명이 생각났습니다. 그때 왕의 신하가 말했습니다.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왕을 위해 아리따운 처녀를 찾게 하여 주십시오. 전, 전국 각 지방에서 감독을 뽑아 이 아리따운 처녀를 차녀, 수산왕국으로 데려오게 하십시오. 그들은 성궁에 보내어 공녀들을 돌보는 내시에게 맡기고 몸을 가꿀 수 있도록 화장품을 보내주십시오. 그런 뒤에 왕의 마음에 드는 여자를 와세디 대신 왕으로, 왕으로 삼으십시오. 왕은 이 말을 기쁘게 여겨서 그의 말대로 했습니다. 그 무렵 수산성에서 성에는 모르드게라는 유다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일의 아들이 아들이고 아일의 아들이고 스무이의 손자였으며 기술 증손자였습니다. 모르드게는 바빌론 왕느부간네셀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여고냐 왕을 사로잡아 끌고 왔을 때에 함께 잡혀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르드게에게는 하다사스라는 사촌이 한명 있었는데 부모가 계시지 않나 모르드 개가 자기 딸로 삼았습니다. 가다사는 에스더 꽃, 에스, 에스더라고도 불렸으며 몸매와 얼굴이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리지, 내리지자 많은 여자들이 수산 왕국으로 목표와 해계에게 맡겼습니다. 맡겨졌습니다. 에스더가 목표와 해계에게 맡습니다겨졌습니다 에스더도 부표 왕국에 들어와 궁녀들을 돌보던 해계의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에스더를 마음에 군, 마음에 돈, 에게는 에스더와 에게 화장품과 귀한 음식을 주고 궁녀 일곱 명을 골라 그녀를 시중들에게 했습니다. 에게는 또 에스더와 그녀의 일곱 궁녀들을허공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옮기게 했습니다. 에스더는 누구에게도 자기의 집안, 지반, 집안과 민족에 대한 얘기 대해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게가 이에 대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때문이었습니다. 모르드게는 에스더가 잘 있는지 그리고 에스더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서정 결했습니다. 처녀들은 아해수외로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가기 전에 열두 달 동안 몸을 가꿔야 했습니다. 여섯 달 동안은 기름과 모약으로 그리고 나머지 여섯 달 동안은 향수와 화장품으로 지참하였습니다. 처녀가 왕에게 나갈 때는 원하는 것을 다 주었습니다. 주웠습, 보았으며, 그것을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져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저녁이 되면 후궁으로 들어갔다가, 다음날 아침이 되면 다른 후궁으로 돌아와서 궁녀들을 돌보는 사스가스라는 대시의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마음에 들지 않아 다시 이름을 불리지 않는 처녀는 결코 왕에게 나아가지 못, 못했습니다. 드디어 아비하일의 아비하일의 딸이며 모르드게의 사촌이면서 모르드게가 자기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되었습니다. 금료를 돌보는 대신 세계가계가 말은 꼭 필요한 장식 말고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으나 누가 보아도 아리답기 그지 없었습니다. 에스더가 왕궁으로, 에스더가 왕궁으로 들어가 왕 앞에 나간 아 때는 아에수에로가 왕이 된지7 년째 되는 해여째달곧대뱃 월이었습니다. 왕은 모든 처녀들 가운데서 에스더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드디어 아에수에로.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고 와스디 대신해서 에스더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왕은 에스더를 위해서 큰, 큰 잔치를 베풀었고, 기족들과 신하들을 모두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유일을 요이, 선포하고, 사람들에게 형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모르드게가 음모를 발견하다 자녀들을 두 번째로 불러 모았을 때 모르드게는 왕궁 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예수도는 모르드게의 지시대를 말하지 지시대에 않았습니다. 그녀는 모르드게 밑에서 자랄 때와 마찬가지로 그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모르드게가 왕궁문에 앉아있을 었때 문을 지키는 왕의 두 신하인 빅단과 테레스가 원하는 품아의 수혜로 왕을 죽일 눈물를 꾸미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게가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자 에스더는 모르드게가 일러 주었다고 하면서 일러 주었다고 하면서 그 사실을 왕에게 말했습니다. 사실을 조사한 후에 음모가 밝혀지자 그들은 나무에 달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왕이 보는 앞에서 왕궁일지에 적혀왔습니다.